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록스 남녀공용 오프로드 스포츠 클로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, 그래파이트 컬러가 정말 무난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해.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했더니 딱 맞고 발볼이 넓은 나에게도 편안하게 감싸주더라고. 특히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안정감이 최고야. 밑창도 튼튼해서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고 오프로드에서도 걱정 없이 신을 수 있어. 바닷가, 캠핑, 심지어 동네 산책까지 완전 활용도 만점. 관리도 쉽고 물로 헹구면 새것처럼 깨끗해져서 부담 없이 신기 좋아. 이 가격에 이 편안함, 필수템이라고 생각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Modern Fashion 남자 다용도 키높이 통굽 샌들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이 샌들 진짜 편안함이 장난 아니야. 발볼 넓은 사람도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하면 딱 맞는 느낌이랄까? 게다가 오 센티미터 굽 높이가 있어서 키도 예쁘게 커 보이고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어떤 바지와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신기 완전 좋음. 통기성 좋은 발등 디자인 덕분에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해. 이제 매일 이걸 신고 다닐 것 같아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가성비 최고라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록스 바야밴드 클로그를 사봤는데 이건 진짜 좋아. 착용감이 정말 편하고 통기성이 좋아서 발이 숨쉬는 느낌이지. 화이트 컬러가 깔끔해서 어떤 옷에든 잘 어울려. 친구들도 어디서 샀어? 라고 물어볼 정도로 디자인도 예뻐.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주문했더니 딱 맞아서 너무 만족스러움. 그리고 가벼워서 신고 다니기 정말 편해. 이거 하나면 여름 내내 신을 수 있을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